우와, 제주도 한번 가볼까? 이런 핑크뮬리? 제주도 가면은 일단 비행기표 끊어야 되고 숙소 알아봐야 되고 다음은 렌트카인데 렌트카는 얼마씩 하나? 전국 렌트카를 비교하는 카모아 어플을 실행합니다. 일단 기간을 정해보자. 이제 15일부터 17일까지, 15, 16, 17. 카모아 어플을 가입을 하시고 카모아 어플을 실행해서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이렇게 내가 원하는 날짜를 설정하면 되게 다양한 렌트카 업체가 한 번에 나와요. 한 가지 렌트카 회사가 아니라 베스트, 올레, 발리, 조아 이런 식으로 그 안에서 가격 비교를 이렇게 다 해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지금 저렴한 건 17년? 아, 여기 더 저렴하다. 제주사랑 렌트카 28,000원. 우와, 아반떼 AD가 28,000원 밖에 안 해. 보험료 포함있는 가격인데 28,000원 밖에 안 해요. 그럼 예약하기 누르고 운전자가 한 명인지 두 명인지 설정한 다음 운전자에 대한 정보를 적어주세요. 이름, 생년월일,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 그 다음에 메일 이런 식으로 적어준 다음에 보험 종류, 자차 보험 설정하고, 자, 셔틀이 제주공항 1층 5번 게이트 렌트카하우스, 제주도 많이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렌트카하우스가 어딘지. 그 5구역에서 2번 칸에 가시면 셔틀버스가 15분에서 20분 간격으로 오기 때문에 금방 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거기서 한 5분이나 10분 정도 이동하시면 렌트카, 여기가 무슨 렌트카였죠? 아까? 이 렌트카 샵으로 이동한 다음 내가 원하는 차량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9,500포인트가 있어서 할인받을 수 있는 금액도 9,500포인트예요. 이 금액을 다 사용하니까 28,000원. 그리고 필수, 고객님의 연령, 운전면허, 경력 등의 조건이 맞지 않아 현장 배치가 불가능한 경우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거에 필수. 그 다음에 취소 수수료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바로 결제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예약 내용을 확인한 다음 최종 금액까지 확인한 다음 진행. 전체 약관을 동의하고 무슨 카드를 할 건지 설정한 다음에 다음을 누르고 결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약을 함과 동시에 메일이며 문자며 다 오기 때문에 예약 확인까지 확인하실 수 있어요.